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종합뉴스 YTN 뉴스텐 시작합니다.
유승민 원내대표의 거취 문제를 놓고 새누리당 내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긴급 최고위원회의에서 결론을 내지 못한 채 친박계와 비박계는 자진 사퇴 여부를 놓고 대립했습니다.
국회법 개정안 재의결 논의도 내일 고비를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의화 국회의장은 여야에 내일 오전까지 본회의 의사일정에 합의하라고 요구하며 직권상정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메르스 추가 환자가 이틀 연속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 유행이 사실상 끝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앞으로 이, 삼 일이 메르스 사태의 중대 고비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리스 디폴트 위기로 우리를 비롯한 아시아 증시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다음 달 초까지 금융시장 불안이 이어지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충격이 크지 않을 거란 분석이 우세합니다.
중국이 주도하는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에이아이아이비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내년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갈 예정인데 우리나라는 전체 쉰일곱 개 회원국 가운데 다섯 번째로 많은 지분을 확보하고 상임이사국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제이 연평해전 십삼 주년을 맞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한민구 국방장관은 제이 연평해전은 우리 장병이 북한의 도발을 온몸으로 막아낸 승리의 해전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오늘 저녁 대구 검단공단의 침구류 창고에서 불이 나 사 층 건물이 전소되는 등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 없이 잡혔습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아열대성 맹독 문어인 파란고리 문어류에 물린 피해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복어류에는 매우 강한 독을 지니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새누리당이 긴급 최고위원회의까지 열면서 유승민 원내대표의 거취 문제를 논의했습니다만 결국 결론을 내리지는 못했습니다.
유승민 원내대표의 결정에 그래서 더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겠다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자, 이 말의 속내가 자진 사퇴 쪽인지 아니면 버티기 수순인지를 놓고 해석이 분분합니다.
먼저 이만수 기자가 보도합니다.